안녕하세요. 하늘빛 블루베리 농원. 오늘은 저희 농장에서 재배하고 있는 품종이 뭐가 있는지 소개 좀 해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봤어요. 어, 이거는 선라이즈고요. 또 이 품종은 듀크예요. 지금은 아직은 이제 겨우 꽃, 꽃망울이 좀 움직여서 꽃을 약간 밀고 나오고 있는 그런 형태인데요. 지금 아직은 이게 북부 하이부시기 때문에 조금 움직임이 늦어요. 얘는 듀크고요. 이거는 이제 메도우락. 메도우락은 지금 남부 하이부시 품종으로 지금 이제 꽃이 많이 밀고 나왔고, 또 남부 하이부시 품종들은 특징이 잎이 가을에 떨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지난 묵은 잎들이 그냥 남아 있어서 좀 지저분해 보이기도 하는데, 이제 또 새 잎이 나오면 이들 잎들이 떨어지게 돼요. 남부 하이부시 품종들의 특징이에요. 저희 북부하고 남부를 가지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에 가장 많은, 많이 분포되어 있는 듀크를 좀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이제 왕방울이라는 품종인데, 예, 워낙에 열매가 굵다고 해서 왕방울이라고 붙여졌는데요. 지금 이것도 이제 남부이기 때문에 지금 꽃을 많이 밀고 나왔어요. 이게 이제 메도우락. 메도우락도 땅에 심긴 것도 있고요. 지금 좀 많아서 저희들이 아직 심기, 다 심겨지, 땅에 심겨지지 못한 상태고요. 여기 지금, 여기 지금 메도우락도 묘목도 있고, 이쪽은 이제, 이제 이 년차 나는, 어, 듀크 묘목들이 아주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얘들이 이제 화분을 분갈이해서, 어, 삼년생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곧 준비를 할 거예요. 이게 묘목, 저희 묘목으로도 판매하고 있는 인디고 크리스프예요. 이런 남부종인데 지금 이제 잎도 나왔네요. 이거는 빨라서 잎도 밀고 나와서 꽃도 꽃 곧이 곧 이제 조금 있으면 필 것 같아요. 꽃이 지금 한 오분의 이 정도 밀고 나온 상태고요. 잎이 있어요. 잎이 나왔어요 벌써. 그 다음에 저희가 뉴 하노버도 가지고 있고요. 이거는 듀크.
여기는 매도우락이에요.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올해는 지금 남부와 북부를 같이 재배를 하고 있는데, 또 묘목을 많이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판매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묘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저렴하게 할인 분양해 드릴게요. 이렇게 화분에도 재배도 할 수 있고, 적은 공간에서 많은 양을 재배를 하려면 이렇게 화분에다 재배를 할 수 있고요. 어, 그렇지만 이제 이게 나무가 크면 결국은 토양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공간을 좀 넓혀서 심어야 되고, 저희들 이제 묘목을 하기 때문에 많은 양의 종류의 화분이 나무가 필요해서 이렇게 화분에도 많이 심어 놨고요. 이제 좀 얘, 얘, 얘네들이 다른 곳으로 옮겨서 정식이 되기도 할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전화드리고, 나중에 또 꽃이 피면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시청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연락주세요. 공일공 칠사오공 육칠일팔입니다.